근데?
그해머.
원핸드 메이스 있어.
헤론. 헤론의 뭐의
변송.
어.
변송의 헤론 스피어.
파이.
이거 원콤 조합이다. 원콤.
원컴이다, 원컴.
저 깻잎 좀 감아주세요.
나 클린 들게.
프로스트.
저 스킬 바꿨어.
아, 프로스트. 아, 원콤 아니네. 제대로 된 조합. 피했다.
나이스.
피했거든?
첫 턴 끝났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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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저 독보임.
아, 안다. 아, 이 새끼 피했어.
아, 나, 오케이, 오케이.
1호.
오케이. 백도 1중.
나 피했거든? 나 레지 빨았어.
이거 조심. 이거 한타 빼야 돼.
1중, 1중.
저거 아이스.
나 있을게. 아니, 나 안 쓸게.
어디 볼 거야, 백도야?
나 독포야. 나 헤론한테 독포.
나 없어.
헤론 독포. 헤론 독포.
오케이. 나 힐 밴 넣었어.
나 1초. 나 신발 쓴다.
나
나 2 있어.
아, 피했다.
끝까지 따라가서 방해할게.
쏘리.
야, 프로스트
알폴 뒤에 찍었다.
얘네 heal up 안 돼. heal up 안 돼.
더블 없다.
탱커 반각?
야, 백도 몇 초? 백도 몇 초? 백도 몇 초?
나 10초. 많이 남았어. 많이 남았어.
아, 많이 남았어. 그냥 쓴다?
나 혼자 알아서.
그냥 쓴다?
어.
heal up 안 돼. heal up 안 돼 얘네.
어.
프로스트 떠 없어?
알케 좀 빨아줄래? 뒤로.
프로스트 보는 중?
머리 줄게. 머리 줄게.
프로스트 멀거든?
죽일까?
프로스트 머리에 프로스트 머리 있다, 이거.
프로스트 없어.
나 1초. 왔어.
프로스트 없어.
오케이. 알케 따라가, 계속.
왔어, 왔어, 왔어.
오케이. 얘네 이제 좀 heal up 좀 했어?
완,
나 힐 밴 넣어놨어.
어, 좆됐다. 잠깐만.
10.
어,
오, 나이스.
너무 먼데?
신발 다 빨아.
아니, 반각 쓸 때 말 좀, 아니, 그 말 좀 해주라, 백도야.
쏘리. 쏘리, 쏘리.
나 있거든. 연계 좀 하자.
잠깐만 이거 불벽 때문에 못 가.
잠깐만.
이거 저 천천히.
다시 할까?
얘가 리셋한다.
네, 다시 합시다.
아, 아나, 쟤네 마나 별로 아, 바꿀래요?
그래서 나 스킬 박, 아니다.
바꿀래요? 스킬?
아니야, 아니야. 클린 들게.
아 그럼 지금 해야 돼.
어, 헤론 있어서 cleanse 진짜 좋음.
오케이, 오케이.
바꿀 거예요?
안 바꿔.
아니죠?
얘 그 갑옷 썼다 스콜라.
저랑 겹치지 않는 곳으로. 네.
나이스.
반각까지? 치감까지?
오케이. 예.
풀어줘.
여기
나, 가게 너무 안 나오는데? 나 E 있거든, 아직?
내 얼법 개담당했지, 나은 중?
이거 떠 맞춰도 될 듯? 오 나이스.
됐어, 됐어.
나이스.
앞에 이셋 하나, 둘.
얼법 박살났어. 얼법 박살났어.
따라.
얼법 신발 없어.
오케이.
아, 뭐 신발 없대.
얼법 보는 중?
나 힐 밴 넣을게. 힐 밴 넣을게.
아, 쏘리, 쏘리. 아, 잘못 눌렀어요.
얼법 독포까지.
괜찮아, 괜찮아.
얼법 독포까지.
안돼.
헤로스피어 스턴. 헤로스피어 스턴 없대, 얘네.
치감까지. 치감의 반각까지.
내 힐 밴 넣어놓고 있을게.
안 찬다, 안 찬다, 안 찬다. 나 E 있어. E 있어.
헤로스피어 없어.
어, 베리타야!
아, 잠깐만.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
어.
나 살렸거든? 나 머리 빠졌다.
뒤로, 뒤로 쏜다.
오케이, 오케이.
딱.
좀 천천히 하자 그러면.
쳐내 좀. 둘 다 반각임, 지금.
나 힐 게 없어.
이 새끼 힐, 화법.
플래투? 클레릭이다.
화법 안 돼?
어, 끊겼다.
클레릭이야.
끊겼어. 나 끊겼다.
아, 못 찾았어.
아, 뺄게, 뺄게.
야, 프로스트 지금 프로스트 뭐로 가냐?
오케이, 오케이.
20초야. 머리 20초.
근데 갈만한데?
어, E 왔음. 나 E 왔어.
해봐. 앞라인 반각 해줄게.
나 근데 피가 너무 없어서 좀 부담스러워.
3, 2, 1.
앞라인 반각 넣었다?
있을게.
오케이.
맞췄다.
뭐냐, 이 새끼?
맞췄어?
이 새끼 이상한 짓 하는데?
나이스.
내 힐 밴 넣어놓을게.
프로스트 컬팅.
이 새끼도 잘하네.
10.
나 끌린 적 없어.
피했다.
아이스, 아이스, 아이스 신발 빠지고.
나 끌린 적 없는데?
힐 밴 넣어놨어.
나 머리 있거든?
만화 필요한 사람.
RT 벌다 부시 RT 머리 있어.
나 아이스 본 중.
아직 안 끌게. 아직 안 끌게. 아직
나
나 스턴.
괜찮아.
이제 치감 있거든?
나 이제
RT 머리.
나 도포 있음.
백도 1중.
앞에.
이 새끼 봐봐, 이 새끼 봐봐.
예. 근딜 도포, 근딜 도포, 근딜 도포.
오야, 독포 너무 좋았다. 잡아보자, 잡아보자, 잡아보자. 이 새끼 잡아보자.
치즈볼까지, 치즈볼까지.
아, 스토커 씨발.
프로스트 앞전멸. 프로스트 앞전멸.
나 스턴, 나 스턴.
프로스트 앞전멸.
프로스 내가
프로스트 컬티야, 프로스트 컬티야.
프로스 이제 신발 없어. 생존기 없어. 생존기 없어. 프로스 생존기 없어.
반각까지,
배달, 배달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반각까지. 프로스트 봐봐.
알았어. 힐 밴 넣어놨어.
있어?
컷. 컷, 컷, 컷.
죽어.
컷, 나이스.
그렇지.
백도 1중.
오, 얘네 조금.
치감한다, 치감한다, 치감한다.
어.
얘네 헤론 있어?
나 못 넘어가.
다음에 내가 할게. 나, 가난이 끄면 내가 할게.
어.
나 클린징 없다. 2 5초.
아, 다동이 제가 위로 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도
내가 위로 가.
저 E 있거든요?
내가 위로 가.
알라인 반각 있어, 반각 있어, 반각 있어.
E 기다려.
아니, 반각 나왔어.
하겠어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이거 얘 그거야. 그 뭐야. 주디 있어. 의미 없어, 지금까지는.
헤론 컬티야, 헤론 컬티야.
나 살려줘야 돼. 힐컴님, 나이스.
응, 아, 클렌징 있어요. 또.
방다?
나 힐 밴 넣을게.
탱커.
힐 밴 넣었어. 힐 밴 넣었어.
탱커 딸피. 탱커 개딸피.
반각 3, 2, 1, 찍. 아까비.
얘네 안에 들어온 거 있거든? 헤론스피어 잡을래?
뭐야, <laughs>
뭐야, 아레나 등록을
얘네 나한테
해가지고 뭐야.
헤론 도포, 헤론
취소했다는데?
아레나 걸린다.
도포, 헤론 도포, 헤론 도포 신발 없어?
클렌징.
풀어줘.
아, 나 E 있거든? 기다려.
나 E 있어.
이 새끼들 존나 비매하다.
전속 빠지고 전속 끝나면 E 있을게. 지금 있어.
컷.
아, 앞점
머리 있어.
나 힐 밴 하고서 들어갈게.
클린 돌아. 클렌징 있어.
이렇게.
네.
대탈 중.
나 스턴?
나 힐 밴 다 넣어.
나도 깔까 클렌징, 나도 클렌징. 오케이.
탱커
힐 밴 다 넣어.
아, 스토커 못 맞췄어.
되고, 탱커 봐도 되고.
쏘리.
나 E 있어.
탱커 컷.
나 E 있어. 헤롯 빠졌다. 헤롯 빠졌다.